신적 천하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감사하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가 통하는 것과 <clears throat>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희가 니아고 고주 니방 찬송 이백오십이 장을 드리겠습니다. 니아고 고주 니방 찬송 이백오십이 장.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가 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가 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가 원하신다. 받아들라 외쳐라. 예수가 원하신다. 모든 죄인 나오라. 예수가 원하신다. 모든 소망 일어나 메아리 쳐울려라. 복음장의 복음은 예수가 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가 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어 예수가 원하신다. 천재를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내 할 말 예수가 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쳐라. 예수가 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가 원하신다. 구원하는 소리를 삼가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가 원하신다. 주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삼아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주의 거룩한 성으로 찬양하며 주님을 아버지 바라보고 아버지 주께 소망을 두고 오늘 또 시간 시간마다 성령님과 동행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일본 일천만 구원과 나가서 일억 이천사백만 사람들에게 믿음이 심어지게 하시고 오늘 또 껴서 기도한 사람들마다 선교할 수 있는 은혜를 능력을 샘을 아버지 주여 강구한 기도 제목대로 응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 인자하고 하나님을 모셔두고자 하니 이 시간 말씀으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날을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으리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세상의 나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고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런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폐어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고 있습니다. 순금을 만들 때 불 속에도 들어가게 하고 물 속에도 들어가게 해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그런 연단 과정을 통해서 순금이 가치 있는 여러 금이 만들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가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때로는 불을 통과하는 시험과 물을 통과하는 이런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이렇게 세워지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복음으로 인하여 때로는 핍박과 환난 중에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오늘날 성도들에게 큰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또한 공의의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 고난과 환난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두 가지 환난을 우리가 분별하고 어떻게 극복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며 살 수가 있게 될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 하나님이시지만은 동시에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죄와 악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죄를 어떻게 다루시고 심판하시는지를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나라가 악한 죄를 짓고 있으면 세상의 법으로 이렇게 다스리죠. 법으로 다스리지 아니하면 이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이 여러분들 선하고 착한 이런 사람들이 피해를 보기 때문에 반드시 나라의 존재가 이루어지려면 법이 존재하고 법이 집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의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나라의 국민들의 안정과 그러나서 번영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도 바로 하나님의 법이 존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심판자가 되셔서 선악간에 이것을 판단을 하나님께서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에 공의와 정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하나님은 결코 편파적이거나 불공평하지 아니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의 행위를 공정하게 평가하시고 죄를 범한 자에게는 그 행위에 합당한 심판을 내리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완전하심을 살아 역사하심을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목적은 파멸시키기 위해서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파멸시키기 전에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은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권면합니다. 하나님은 즉시 심판을 하지 않고 죄악의 심판을 받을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심판을 집행하기 전에 반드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우리 죄를 먼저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회개길을 열어주시고 구원을 은총을 먼저 베풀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악을 죄악을 끝까지 회개하지 않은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은 필연적인 이러한 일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모든 것을 드러내시고 죄의 대가를 정하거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처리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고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구주를 영접한 사람에게는 회개한 사람은 죄 사함을 받는 자는 이 심판에서 자유함을 얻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들의 고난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만드시는 이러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환난을 받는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시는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함으로 우리가 받는 고난이 환난으로 믿음으로 은혜롭게 받아들일 수 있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생의 마지막 여러분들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총결산할 때가 다가옵니다. 우리 생에 만약 우리에게 오는 고난과 환난이 전혀 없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연단을 받을 기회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합당한 자로 만드시는 이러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 두려워하거나 여기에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이것을 믿음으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신구약 모든 말씀을 통해서 가장 고난을 크게 받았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구약의 욥이 어떤 사람이었나요? 동방의 사람 중에 가장 큰 자였습니다. 그에게 막대한 재산과 열 명의 자녀가 있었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완전한 믿음의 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랑하시고 사람에게도 자랑하고 천사들에게도 자랑하고 사탄에게도 자랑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사탄이 잘 사는 것을 배가 아파가지고 시기를 하고 욥을 이제 공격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랑하시고 자랑스럽게 여긴 욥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지, 만약 그것을 다 걷어가시면 당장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욕을 퍼붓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니야. 욥은 그럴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시기 때문에 축복을 누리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욥이 저렇게 하나님을 섬겼죠. 그러자 하나님은 사탄과 내기를 하십니다. 욥의 생명만큼 흔들지 말고 네가 이제 한번 욥을 시험을 하는 것을 내가 허락하노라. 하루 사이에 모든 재산을 그러나서 열 명이 된 자녀들이 허리케인 같은 이런 강풍 맞아서 생일잔치 때 다 죽습니다. 몸에는 악창이 나서 견딜 수 없는 이런 상황에 처합니다. 욥의 가장 친한 세 친구들이 와서 매일같이 와서 너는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벌을 받는 거야. 네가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그렇게 자부했지만 숨긴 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을 받는 거야. 매일 찾아와서 그렇게 욥을 그렇게 정죄를 했습니다. 아내가 끝까지 남아서 옆에서 욥을 위해서 여보, 이렇게 고통을 당한 것은 참으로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었을 거야. 그러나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저주를 퍼붓고 욥의 아내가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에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욥의 믿음은 형편과 환경에 좌우되는 조건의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가 당하는 고난의 의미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선하심을 끝까지 신뢰하는 이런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욥기서 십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기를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의뢰하리라. 이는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고 절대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이런 믿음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시험은 반드시 두 가지 면에서 다가옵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다가온 시험이 있고 다가오는 환난이 있고, 그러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우리 믿음을 견고케 하고 성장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시기 전에 네가 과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삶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하신 시험이 있습니다. 욥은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영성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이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하나님을 의뢰하리라. 끝까지 신뢰하는 이 믿음을 발휘하자 나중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잊어버렸던 물질을 두 배로 회복해서 하나님께 축복하시고, 그러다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열 명의 자녀들을 다시 허락하십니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셔서 백사십 년 더 살면서 사 대 자손 손손들을 보는 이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회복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었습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고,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에 그가 고백하기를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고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더 성숙한 믿음으로 이끄는 과정입니다. 참된 믿음은 환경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좋을 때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어려울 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런 믿음이 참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욱더 놀랍습니다. 때로는 이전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전혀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차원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이 어떤 고난의 터널을 지니고 있, 지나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범죄하고 큰 죄로 다가오는 환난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해결하고 하나님의 관계를 바로 가지면 됩니다. 성경 말씀하시기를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저는 미푸시고 울어서 죄를 잡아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를 깨끗하게 하시니라. 그러나 우리 영적 성장을 시키고 믿음의 사람으로 더욱더 빚으시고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기 위해서 연단의 시험에 다가올 때는 욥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기도하고 나가십시오. 시험에 다가올 때 사람들은 사람과 환경을 바라보고 울고 몸부림치다 결혼 가운데 사람들이 그렇게 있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 나와서 깨어서 기도한 사람들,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깨어서 믿음으로 기도한 사람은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 가운데 다가가고, 그래서 시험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 믿음을 더욱더 성장하고 걸어놔서 하나님과 관계를 더욱더 견고히 하고 하나님의 더 나은 차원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이런 은혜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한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주신 하나님, 오늘 깨어서 기도한 사람들마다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시여, 시험을 극복하고 살게 하시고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고 견고해서 하나님의 시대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성령의 아버지자 축복의 통로가 돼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우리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삽나이다. 아멘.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껴서 기도한 사람이 승리하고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초대교회 부흥이 있게 해달라. 하나님 아버지 시월 십삼일 날 창립 사십 주년 권사 임직이 하나님의 가운데 잘 준비되고 드려주시더라. 이런 말씀을 증거할 이호 목사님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께서 기름 부어달라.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권사 임직을 받는 분들에게 성령께서 기름 부으셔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 동부지방에 소속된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일본 총에 속한 주의 종들과 성도들 함께 은혜를 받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 구체적으로 우리 성가대 찬양 팀워크들이 청년의 찬양 팀워크들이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모든 아버지의 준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구월 이십이일부터 몇 여러 기도에 모든 성도들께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한 사람들마다 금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이 해결되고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당한 사람들의 치료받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여기 있는 기도 제목들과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주여 한번 보러 기도합니다. 주여!